안녕하세요, 주상전하TV입니다. 맥켈란 지금 수입사에서 같이 취급을 하는 요 옐로우 로즈라는 제품에 대해서 한번 또 촬영을 해보려고 이렇게 같이 진행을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 가장 큰 이슈가 되는 제품 중에 하나인 요 옐로우 로즈 한번 시음하고 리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옐로우 로즈가 뭔가 그거부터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옐로우 로즈는 일단 아메리칸 위스키예요. 아메리칸 위스키. 한국 버번협회 이제 마크 선생님을 한 번씩 뵙고 있어서 따로 한번 여쭤봤거든요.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이냐. 그러니까 마크 선생님 말, 아직 전미에 걸쳐서 인지도가 있거나 활발한 판매가 일어나는 제품은 아닌데 이 텍사스라는 지역 내에서는 확실하게 자리 잡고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이다 라고 말씀 주셨어요. 아직 발전 가능성이 조금 더 있는 제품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버번 위스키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 이 제품은 아메리칸 위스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기존 버번 위스키를 마시던 소비자층에게는 이제 완전히 다른 느낌 제품으로 좀 다가오다가 보니까 오히려 위스키에 대해서 이제 편견이 없는, 위스키를 아직 많이 경험해보지 못한, 편견이 생기지 않은 초보자를 비롯해서 새로운 소비자층들에게 어필해야 조금 더 좋은 반응이 나올 만한 그런 제품이다 라고 평을 주셨어요. 저도 마셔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기존의 버번을 생각하면 좀 완전히 다른 느낌이에요. 마셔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확실히 완전히 다른 느낌이다 보니까 더 그런 느낌이 좀 들 겁니다. 이 제품의 이름이 붙은 이유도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텍사스 지역이 일단 멕시코로부터 독립을 해서 이제 미국에 편입된 거예요. 텍사스 지역이 멕시코로부터 독립을 할 때 이제 큰 전투가 있었었는데, 그 전투에서 적장을 영리하게 방해를 해서 승리하는 데 큰 기여를 한 에밀리 웨스트 모건이라는 여성분이 계세요. 그분이 이제 별명이 좀 붙었는데 그게 텍사스의 노랑 장미다 라는 별명을 좀 갖게 됐습니다. 그분을 기려서 만든 제품이다 보니까 그분의 별명인 노랑 장미, 옐로우 로즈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옐로우 로즈 제품에 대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국내에 정식으로 유통되는 옐로우 로즈 총 4가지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PAW라 그러죠. 프리미엄 아메리칸 위스키. 아메리칸 위스키가 쓰여져 있어요. PAW 이 제품, 그 다음에 옐로우 로즈 해리스 카운티라는 제품, 그 다음에 요거는 옐로우 로즈 라이, 그 다음에 이 제품이 가장 평이 좋은 옐로우 로즈 아웃로우. 이렇게 4가지가 지금 국내에 정식으로 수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아직 수입되지 않고 있는 다양한 많은 종류도 미국에서는 유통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다른 위스키를 리뷰를 할 때는 굉장히 역사라든가 그 제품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좀 장황했는데, 이 옐로우 로즈라는 위스키 자체가, 이 증류소 자체가 역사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설명드릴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일반적으로 가장 집중해야 되는 부분, 가장 좋아하시는 부분이 이제 맛에 대한 설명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맛에 대해서 조금 더 확실하게 설명을 좀 드리는 쪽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제일 먼저 진행해 볼 부분은 제일 기본이 되는, 가장 많이 팔리고 기본이 되는 제품인 요 프리미엄 아메리칸 제품입니다. 이 프리미엄 아메리칸 위스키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버번 위스키랑 콘 위스키, 몰트를 같이 블렌딩한 위스키예요. 그러니까 버번 위스키가 아닌 거죠. 예, 블렌딩된 위스키고요. 굉장히 달콤한 편에 속하고요. 바나나 느낌이 되게 많이 나요. 진짜 달아요. 굉장히 달콤해서 바나나 느낌이 많이 난다는 말을 한번 맛을 보시면 이 열대 과일 느낌이구나 하는 느낌이 확실하게 딱 들어올 거예요. 한번 바로 따라서 맛이랑 향을 한번 볼게요.
진짜 진한 달콤한 향이 나요. 바나나랑 카라멜이 지배적으로 향이 좀 나고요. 맛도 달콤해요. 옥수수 느낌도 나면서 굉장히 달콤합니다. 알코올 튀는 느낌은 거의 없고요. 마시고 나서 넘어간 다음에 느껴지는 피니쉬도 달콤한 느낌이 좀 지배적입니다. 마시기가 굉장히 편하고요. 위스키를 겁내시는 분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분들한테 추천하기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알코올 도수는 여기 40도로 쓰여져 있습니다. 낮은 편에 속합니다. 위스키를 잘 못 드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렸을 때 마시고 나서 달콤하게 잘 마셨다라는 느낌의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해리스 카운티를 한번 마셔볼게요. 이 제품입니다. 100% 텍사스의 곡물만을 사용해서 생산부터 병입까지 전체를 labeling까지 수작업을 하는 게 특징입니다. 이 제품도 기본적으로 좀 단맛이 지배적이에요. 옐로우 로즈라는 제품 자체가 전체적으로 다 단맛이 지배적인데 이 제품은 과일 flavor랑 좀 nutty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아까 마셔본 프리미엄 아메리칸보다 조금 더 nutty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 제품은 67%의 콘, 25%의 라이, 8%의 몰트를 사용해서 만든 제품이고요. 이 제품도 blended예요. 도수는 46도, 라이 비율이 조금 더 높은 하이라이 위스키죠. 근데 색깔도 봤을 때 아까 제품보다 훨씬 더 짙어요. 맛과 향에서 이제 브라운 슈가의 그 눅진한 느낌이 많이 들고요. 체리 느낌이 많이 나요. 마라스키노 체리 같은 진하고 검은색 나는 그런 체리. 맛을 보면 아까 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맛이 많이 느껴지는데 nutty해요. 굉장히 nutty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 nutty한 것도 일반적으로 그냥 견과류를 먹는 느낌이 아니라 한번 볶거나 구워낸 듯한 그런 nutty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장을 운영하면서도 뭔가를 타서 드시는 것보다는 직접 neat로 드시는 분들이 이 제품을 조금 더 좋아하셨어요. nutty하면서 달콤한 느낌. 자, 이제 다음 라이 위스키입니다. 요걸 한번 진행 한번 해볼게요. 요새는 그 전에 비해서 이런 라이 같은 위스키들도 많이 찾는 것 같아요. 버번 위스키가 좋아하시던 분들도 많은데 처음에는 옛날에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아메리칸계의 피트 같은 취급을 받았어요. 좋아하시는 분만 좋아하고 안 좋아하시는 분은 굉장히 안 좋아하고, 요새는 이런 제품들도 많이 경험을 해보셔서 취향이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진짜 라이 원액이 95%가 들어갔어요. 이 제품의 95%가 라이예요. 그럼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다른 라이 위스키의 경우에도 그 정도로 많이 사용하진 않아요. 95%의 라이, 5%의 몰트를 사용한 제품인데 라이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향에서는 짙은 풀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달아요. 한번 맛을 보면 맛에서는 약간의 그 민트? 그런 느낌이 나면서 부드러운 단맛이 나요. 스파이시한 느낌이 원래 좀 강해서 라이 위스키를 못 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다른 이제 라이 위스키를 접하기 전에 한 번 정도 꼭 마셔보시면 라이 위스키를 입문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른 라이 위스키를 얘기를 하면 이제 사제락이라든가 우드포드 리저브라든가 믹터스 라이도 있겠죠. 그런 제품들과 좀 결이 많이 달라요. 달콤해서 마시기 편하고 부드러운 그런 느낌. 일반적으로 라이 위스키를 부드럽고 마시기 편하다고 표현하진 않거든요.
한번 나중에 기회 될 때 한번 드셔보시면 아, 이런 느낌이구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가장 인지도가 높고 인기가 높은 제품 아웃로우입니다. 이름부터 굉장히 강렬한 내용이에요. 아웃로우, 법에서 벗어난, 이 전통적인 방법에서 벗어난 방식으로 만든다고 하고요. 100%의 콘 위스키예요. 다른 걸 전혀 사용을 하지 않고요. 100% 옥수수만 사용합니다. 굉장히 달콤해요. 진짜 굉장히 달콤해요. 이 제품도 모든 곡물, 어차피 100% 콘이지만 그 콘 자체를 100% 텍사스산으로만 사용을 하고요. 옥수수 느낌이 진짜 지배적으로 드러납니다. 이거는 딱 향을 맡아도 맛을 봐도 아, 이거 잘 찐 옥수수다. 보통 우리 가을쯤 돼서 놀러 가면 여기저기서 찐 옥수수 많이 팔고 하잖아요. 그 향이 나요. 굉장히 추억에 젖은 향? 그런 향이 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도 labeling을 포함해서 bottling, 그 다음에 전부 다 핸드메이드로 진행을 하고요. 여기 특이하게 가죽으로 된 요런 넥 실이 달려있어요. 이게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좀 들고요. 이 세 가지 제품에 비해서 향이 좀 더 강하고 진하게 느껴집니다. 근데 그 진하게 느껴지는 향이 좀 단내예요. 단내가 진하게 느껴지는데 100% 옥수수를 사용하다 보니까 좀 더 그런 느낌이 들겠죠. 굉장히 풍부한 캐러멜 향이랑 바닐라가 느껴지고요. 알코올이 그렇게 치고 들어오는 느낌은 아니에요. 맛을 한번 볼게요. 맛은 진짜 단맛이 지배적이에요. 달콤하고 부드럽고, 맛을 봤을 때 기존 제품들은 다 단맛이긴 한데 이 제품들은 조금 더 라이트해요. 좀 가벼운 느낌의 단맛인데 이 아웃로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짙으면서도 무거운 묵직한 단맛이 납니다. 이거는 마셔볼만 해요. 100% 콘으로만 만들어진 콘 위스키다. 진짜 딱 한 모금 넘기자마자 아, 이거 옥수수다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옐로우 로즈에 대해서 간단히 리뷰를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위스키 완전 초보자 같은 분이나 아니면 여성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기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도수 있는 제품을 neat로 마시기 좋아하시는 조금 더 익숙해지신 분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라이 위스키를 한 번도 도전해보지 못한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 괜찮아요. 그냥 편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가격도 가격이라서 그렇지만은 항상 비싼 게 최고다. 웬만하면 위스키는 돈값을 하거든요. 품질에 비해서 시장에서 조금 평가를 박하게 받고 있는 면이 있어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버번 위스키라는 다른 제품으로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이 제품의 매력이 드러나는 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방향이 필요한데 버번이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하다 보니까 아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또 이 제품의 매력을 발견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되니까 한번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상전하TV였습니다.